안녕하세요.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 곱셈의 계산 법칙과 분배 법칙입니다. 한번 공부하러 가볼게요. 우리가 자연수의 곱셈을 보면요, 이 곱하기 오가 십이잖아요. 근데 이 곱하기 오나 오 곱하기 이도 여러분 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자연수의 곱셈에서는요, 두 수의 순서를 바꾸어 곱해도요, 그 결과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에서 곱하는 순서를 바꾸어서 곱해 볼 건데요. 앞에서 우리가 정수의 곱셈을 배웠잖아요. 양의 정수 플러스 사와 음의 정수인 마이너스 삼을 곱했을 때는요, 마이너스 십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 음의 정수 마이너스 삼과 양의 정수 플러스 사를 곱해도 마이너스 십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부호가 서로 다른 두 정수의 곱셈을 할 때는 절대값의 곱을 쓰고 앞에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준다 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결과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에서도요, 두 수의 순서를 바꾸어 곱해도 그 결과는 같아요. 이것을 곱셈의 교환 법칙이라고 말을 합니다. 두 수 에이비에 대해서 A 곱하기 B와 B 곱하기 A가 결과가 같은 것을요, 곱셈의 교환 법칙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번에는 세 수의 곱셈을 한번 볼 건데요. 양의 정수 이와 음의 정수인 마이너스 삼, 그리고 양의 정수인 사, 이 세 수의 곱셈을 한번 보겠습니다. 괄호를, 중괄호를 요 앞에 두 개의 곱에다가 먼저 했고요. 두 번째 식은 보면요, 중괄호를 뒤에 두 개에다가 먼저 곱했어요. 그럼 중괄호가 있는 것부터 먼저 계산을 하시면요, 양의 정수 이와요, 음의 정수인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두 수의 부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절대값에다가 앞에 부호를 마이너스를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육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양의 정수인 사를 곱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육과 사를 곱하면요, 부호가 또 달라서 얘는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고요. 밑에 식은요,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사를요 먼저 곱했어요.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십이에다가 앞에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와 마이너스 십이를 같이 곱한 값을 보면요, 부호가 달라서 얘도 이십사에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봤더니만 결과가 같아요. 이렇게 어느 두 수를 먼저 곱해도 그 결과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것을 곱셈의 결합 법칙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세수 에이비씨에 대해서요, A 곱하기 B를 한 것과 곱하기 C를 한 것, 그 다음에 B 곱하기 C를 먼저 하고 A를 나중에 곱한 이 결과가 같은 것을 우리가 곱셈의 결합 법칙이라고 얘기합니다.
세수의 곱셈에서는 결합 법칙이 성립을 하기 때문에요. 괄호를 보통 안 쓰고 그냥 A 곱하기 B 곱하기 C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덧셈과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을 빠르게 계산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먼저 이 첫 번째 식의 계산식을 보시면요. 사를 곱했어요. 근데 어디에 곱했냐면 중괄호가 있죠. 삼과 마이너스 이의 합을 한 계산값에다가 곱했습니다. 그러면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를 하면요, 일이 되고요. 그래서 사 곱하기 일은 사다 라고 결과가 나왔고요. 아래의 식을 보시면 얘는 사 곱하기 삼을 하고요. 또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를 한 것을 둘이 더했어요. 그럼 이 결과를 보면 십이에다가 얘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팔이기 때문에 둘이 더하면 사 이렇게 답이 나오거든요. 결과가 같아요. 그럼 사실 이 두 번째 식은요, 무엇을 나타낸 거냐면 위의 식을요, 분배 법칙을 이용을 해서 전개를 한 식이거든요. 사 곱하기 삼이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가운데 더하기가 있어요. 이 더하기를 여기다 써줬고요. 그 다음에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를 두 번째 여기 식에다가 계산을 해줬습니다. 이렇게요. 어떤 수의 두 수의 합을 곱한 것은 어떤 수의 두 수를 각각 곱해서 더한 것과 같고요. 이것을 분배 법칙이라고 합니다. 곱하는 수를 분배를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서 분배 법칙이라고 말을 합니다. 세 수 A, B, C에 대해서요. A와 B와 C를 합한 것을 곱할 때는 우리가 분배 법칙이라는 것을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A라는 것을 분배를 해서 A 곱하기 B를 먼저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있는 부호를 써서 더하기 라고 한 다음에 A 곱하기 C를 계산을 해서 둘이 더해주면 결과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한요, 앞에가 합이 나오고 뒤에가 곱하기가 나와도 똑같습니다. 얘는 C 곱하기 A를 한 것을 써주고 그 다음에 C 곱하기 B를 한 것을 뒤에 써서 똑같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분배 법칙을 잘못 이해를 해서 A 더하기 B 곱하기 C를요, A 더하기 B 더하기 기호를요, 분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곱하기 가운데 곱하기니까 쓰고 A 더하기 C 이렇게 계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안 돼요. 분배 법칙이라는 것은 가운데가 여기가 곱하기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곱셈의 계산 법칙에 대해서 배웠어요. 세수 A, B, C에 대해서 곱셈의 교환 법칙과 곱셈의 결합 법칙에 대해서 함께 배워봤고요. 곱셈의 교환 법칙을 배웠는데 A 곱하기 B가 순서를 바꿔서 B 곱하기 A도 성립한다 라는 것이고요. 결합 법칙은요, 먼저 두 개를 계산을 한 다음에 뒤에 거를 곱한 것과 뒤에 거 두 개를 계산을 하고 앞에 것을 곱한 결과가 서로 같다라는 것이 결합 법칙이었습니다.
그리고 분배 법칙을 배웠어요. 세수 A, B, C에 대해서요. A와 B 더하기 C의 곱을 할 때는요. A 곱하기 B 더하기 A 곱하기 C 이렇게 될 거고요. 이 곱하기가 뒤에 나와 있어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분배 법칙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